대한민국의 수호자, 우리 국군을 응원합니다. 위문열차의 관제관 차렷 경례 통일!
유정 인사드립니다. 통일.
바로! 대한민국 국군이 있는 곳이면 어디든 찾아가는 위문열차. 오늘 찾아온 이곳은 어딘가요?
한반도 안보의 중심, 중서부 전선을 지키는 핵심 전력, 육군 제오 기갑 여단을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게 맞아줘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 역시나요, 막강한 화력, 강력한 충격력, 신속한 기동력을 갖고 있는 부대라서 그런지 함성 또한 남다릅니다.
네. 네, 정말 우렁차고요. 우리 오 기갑 여단이 어떤 부대입니까, 여러분? 광활한 대륙을 호령하던 고구려 철갑기병의 전통과 기상을 계승한 부대입니다.
자, 그리고요, 폭풍을 일으키며 강인하게 질주하는 부대의 기상을 일컬어 철풍 부대라고도 하지 않겠습니까?
어, 네.
자, 그런 의미에서 철풍으로 이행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철, 이행시요, 갑자기요.
철!
철갑의 무장으로 <laughs> 강인한 부대원의 몸과 마음으로
풍!
풍파를 헤치며 전장을 휘몰아쳐 승리한다. 와! <laughs> 좋죠. 재관 씨, 철.
자, 이렇게 이행시로요, 오픈을 한번 즐겁게 열어봤습니다.
네, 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과 소통할 초대 손님을 모셔볼 시간이죠.
네, 오늘의 첫 무대 주인공은요, 당당한 우먼 파워를 보여주는 걸그룹입니다. 아마 장병 여러분들과도 신나게 소통할 수 있는 분들이죠. 여러분, 크랙시의 무대입니다.
결정적 전투를 승리로 이끄는 최정예 공세부대 육군 제오 기갑여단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유정씨, 오늘요 오 기갑여단 장병들의 모습을 보면서 어떻습니까?
네.
그 매력이 좀 철철 넘치지 않습니까?
네, 너무 멋있고 너무 늠름합니다. 근데 이 매력뿐만 아니라 또 다른 매력도 굉장히 무궁무진할 것 같습니다.
자, 그렇죠. 오 기갑여단 생활관 스타들의 매력을 확인해보는 시간입니다. 생활관 스타워즈! 육군 제오 기갑여단의 생활관 스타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저게 마지막에 슬립백이 아니면
<laughs> 지금 슬링백으로 퇴장하신 거예요?
한 명은 다리가 다친 것 같은데요. 어, 그 내심 걱정했었는데 아무튼 귀여운 무대였잖아요.
<laughs> 어, 어, 네. 칼군무가 그리고 거의 표정 연기가 지금 걸그룹이었어요.
어. 아, 그런데 나는 여기에 좀 재밌어요.
<laughs>
너무 또 맞춰서 깔같이 하는 것보다 우리 장병 여러분들은 그냥 두루뭉실하게 어, 자기들끼리 노래방 온 것처럼 막 즐기는 모습 보니까는 답답하네요.
아유, 그렇죠. 네. 네, 본인들의 매력이에요. 네.
아니, 농담입니다. 굉장히 잘 봤어요. 자, 흥겨운 무대를 선사해준 우리 생활관 스타 여러분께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신속한 기동력, 강력한 충격력, 막강한 화력의 오기갑 여단과 함께하고 있고요. 자, 우리 가요계에도요, 기동력과 화력, 그리고 가요계에 어, 심상치 않게 큰 충격을 줬던 분들이, 그런 재간둥이 분들이 있어요.
어, 그렇습니다.
네.
음, 무대에서 칼군무가 이분들이 굉장히 대단해요.
아, 그렇게 맞춰질 수밖에 없는 분들입니다.
네.
어, 숨어있는 흥에 여러분들 화력을 지피는 불쏘시개 같은 분들입니다.
어, 누군가요? 소개해 주세요.
코미디도 잘하고 트로트도 잘합니다.
아.
제발 제가 빕니다. 큰 박수 하나 부탁드릴게요. 상호, 상민! 자, 이번에 만나볼 분들 역시요, 화력하면 떠오르는 걸그룹입니다.
네, 맞습니다. 정말 강렬한 댄스가 최고이신 분들입니다.
아, 감탄이 절로 나오는 그런 분들입니다. 여러분 기대되죠?
오인오색의 개성과 매력을 보여주는 퀸즈아이의 무대입니다.
자, 우리 오기갑여단은요, 신속한 기동과 막강한 화력으로 적의 도발은 물론이고요, 적의 도발 의지조차 분쇄하고야만 하는 아주 강한 부대입니다.
맞습니다. 강한 부대의 시작은요, 아무래도 각 대대와 직할부대 소속 장병들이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해주시고 계시기 때문이죠.
네, 이렇게 국가수호 선봉에 장병 여러분이 있다면 우리 장병 여러분의 마음엔 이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누구냐면은 유정 씨인가요?
아, <laughs> 저는 항상, 저는 항상 장병 여러분들의 마음에 있습니다.
장병들 나는 없나? 나, 나는 없나? 그러니까 네라고 없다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아주 정확한 분들이에요.
<laughs> 너무 정확하죠.
얼른 소개해 주세요.
그리고, 그리고 이분들도 있어요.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어, 언제나 싱그러운 과일 향기를 담고 계신 분들입니다. 시그니처의 무대입니다.
자, 이번에 만나볼 주인공은요, 향기로 표현하자면 박하향이 난다고나 할까요? 청량하고 아주 상큼한 분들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저는 근데 딱 한 가지로 정할 수 없을 만큼 다양한 향기를 가지신 분들 같아요. 그만큼 정말 다채로운 매력을 가졌고 멤버 각각의 개성도 굉장히 강합니다.
그러니까는 어, 말을 요약하자면 너무 이쁘고 사랑스러운 걸그룹이다, 이 말씀 아닙니까?
네. 그렇죠, 여러분. 이분들의 향기에 빠져볼까요? 로켓펀치의 무대입니다. 네, 제가 오기갑 여단에 대해서 좀 들었는데요.
네.
병영 문화가 굉장히 선진적이라고 하죠.
네, 여러 가지 자기 개발을 통해서 열려있는 병영 문화를 선도하고 있고요. 지역민과 상생하는 신뢰받는 무대로도 손꼽히고 있다고 합니다.
네, 정말 국민과 함께하는 우리 오기갑 여단 정말 최고입니다.
자, 우리 최고의 오기갑여단 최고의 무대를 또 선사해야 되겠죠?
네, 우리 모두가 하나 되는 무대입니다. 힙합 씬에 빛나는 보석, 신스의 무대입니다.
신속한 기동력, 강력한 충격력, 막강한 화력.
결정적 전투를 승리로 이끄는 최정예 공세 부대.
육군 제오 기갑여단에서 함께한 위문열차, 이제 마지막 무대입니다.
네, 미래 전장을 지배하는 최강의 공세부대로 계속 발전해 나가길 응원하면서 마지막 무대에 함께할게요.
자, 우리 오기갑여단의 장병 여러분의 건강을 기원하고요. 저희는 특극 감성 발라더 케이씨의 무대를 소개하면서 저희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문열차는 항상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위문열차는 항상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지금까지 위문열차의 권재관, 차렷, 경례, 통일!
유정이었습니다. 통일.
바로!